환영합니다. 형제타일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매장은 다양한 타일과 욕실 제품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으며 편리한 쇼핑을 위해 새롭게 정리되었습니다. 매장 일 층에는 다양한 타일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 매장에는 각종 수전류, 도기류, 욕실 금구 및 액세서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고려한 다양한 제품이 진열되어 있어 욕실 인테리어를 고민하시는 고객님께 유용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욕실, 주방, 건축 및 건설에 필요한 바닥 타일과 벽 타일을 비롯해 모자이크 타일, 패턴 아트 타일, 바닥, 벽 세트 타일 등 개성 있는 디자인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색상과 스타일을 제공하며 삼백 각, 육백 각, 이백오십에 사백오십, 육백에 팔백 사이즈 등 천이백 대형 타일까지 폭넓은 사이즈를 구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매장에는 벽과 바닥을 깔맞춤으로 구성된 타일도 있으며 모던부터 클래식까지 다양한 스타일에 맞춘 타일들을 준비해두었습니다. 공간이 확연하게 달라지는 느낌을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국산 타일은 물론 이탈리아를 비롯한 유럽 스타일의 수입 타일까지 폭넓게 갖추고 있습니다. 크기와 색상 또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 고객님의 취향에 맞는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매장 바닥에 깔린 타일들도 모두 판매 제품이니 참고해주세요.
쇼핑 중 궁금한 점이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직원에게 문의해주세요. 고객님께서 만족하실 수 있도록 친절히 응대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든 방문해 주세요. 저희 매장은 부산광역시 연제구 과정로 이백오십육, 연산 팔 동에 위치해 있으며 보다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시면 형제타일 고객센터 공오일 팔육사 팔구팔구로 연락주세요. 형제타일과 함께 아름다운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